팔월 오일 십 년에 이십억을 모으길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기고 있는 진아입니다. 오늘 지금 제가 책상에다가 이게 붙이는 게 하나 생겨가지고 여기다 놓고 찍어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뭐 각도가 뭐 괜찮나? <laughs> 뭐야 어쨌든 잘 모르겠고 오늘 매도한 종목이 있어서 기록에 남깁니다. 오늘 매도한 종목은 음, 삼성 레버리지 천연가스 etn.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음, 밀렸을 때 거의 뭐 그냥 이 인생 최저가, 천연가스가 인생 최저가 때 그때 거의 뭐 발바닥 각질해서 일 차 매수를 들어갔는데 사고 나서 이게 그 더 이상 떨어지질 않고 그날 기준으로 해서 계속 오르다가 최근 한 달 전인가 그때 다시 또 한 좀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삼 차까지 매수가, 그래서 결국에는 삼, 삼, 삼 차까지 매수가 되었는데 그 기록에도 남긴, 남긴 것처럼 처음에는 삼성 레버리지 천연가스를 샀는데 그게 어 만기일이 시월 달에 만기라 가지고 두 번째 이 차 매수부터는 어 투로, 투로라고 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티알유이 그 <laughs> 천연가스로 바꿨습니다. 바꿔가지고 이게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어가지고 오늘 조금 그래도 음 조금 많이 올라오고 그 차트상으로 봤을 때입니다. 사실 그거를 다 팔진 않고 차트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음 일단 여기서 뭐 뚫고 올라가면 쭉쭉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차트상으로 볼 게 없습니다. 천연가스는 뭐 어떤 걸 볼 수 있는 게 없으니까는 차트상으로 어느 정도 고점, 음, 단기 고점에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오늘 일 차 매수한 그 금액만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삼 차까지 매수가 된 것 중에 어 나중에 산 거 이 차, 삼 차는 지금 더 끝까지 들고 갈 겁니다. 한 삼, 삼 달러인가? 아무튼 뭐 그 이상 될 때까지 보유할 거고요. 그리고 일 차 매수한 금액만 어, 매도를 해가지고 오늘 그 수익률은 어, 칠십오 점 몇 프로가 나왔는데 이게 팔고 났더니 그 이게 etn, 이티에프 이쪽이어가지고 그 세금 십, 십오 점 몇 프로인가 그걸, 그걸 띄고 계산을 해보니까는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점 공오 퍼센트가 어, 최종 수익률로 나왔습니다. 야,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어, 뭐 금액이 이게 무서운 종목이라서 금액을 많이 실지는 않았습니다. 소액만 실었지만 그래도 수익률이 크다 보니까 어우, 뭐 웬만한 뭐 아우 좋습니다. 일 차 매도를 했는데도 어우 저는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요즘에 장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조금 이런 종목들 팔고 있고, 그리고 음, 조금 주력주라고 해야 되나, 조금 제가 매집을 다 못했어요. 사실 하, 그 전부터 제가 한 두 달, 한 달 전부터 지금 어, 건설주하고 증권주 그거를 이제 어, 계속 사고 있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비중을 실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팔고 나면 오늘은 그냥 매도만 했는데 이렇게 팔고 나면은 조금 덜 올라온 어, 그 섹터 안에서도 좀 덜 올라온 거에 조금이라도 더 실어서 남들 먹을 때 저도 조금이라도 좀 더 먹을 수 있는 <laughs> <laughs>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 그렇게 매도를 했고, 그리고 시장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으니까 또 불안합니다. 이게 사람 새끼가 웃긴 게 <laughs> 그냥 시장이 좋으면은 그냥 즐기면 되는데 이게 또 나름 지금 단기 고점을 거의 뭐 뚫는 뭐 그런 지금 상황이어가지고 불안불안합니다. 거기다가 주식 비중도 좀 많이 아직 들어가 있고 그런 상태여가지고 어쨌든 뭐 좋고 뭐 계속 뭐 지켜보는 것밖에 없죠. 아유, 어쨌든 저는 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